오케이, 시작해볼까?
어, 어, 끝났어!
야, 뭐야, 안도 이기면은, 야, 안도, 아, 나 재용이한테 걸래.
<laughs> 왜 갑자기?
뭐야?
야, 근데 이거 뭐냐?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니, 별로야, 이거.
이거 뭐야? 내, 내, 나 이거 왜 들고 있어? 이게 능력이지.
뭐?
아, 구라치지 마. 이거 네 능력이잖아.
뭘 눌, 뭘, 뭘, 뭘 눌러?
와, 연기 존나 잘한다, 너.
아니, 뭘 누르냐고.
아, 누르는 게 아니고 네 능력이잖아, 이거.
아니, 뭘? 그니까 뭐, 그니까 말을 해.
말하면, 아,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되는데.
어.
지금 내가 굉장히 불리한 위치에 놓였거든.
아니, 뭔데?
근데 이거 네 능력이야.
<laughs> 설마 일꾼 두 마리 빼준 거야?
어. <laughs> 강제로 일꾼 두 번 빠졌어, 씨발.
어? 설마 나, 나 일꾼 두 마리 빼준 거야? 아, 역시 너밖에 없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역시 너밖에 없다, 진짜.
종족 뭔데?
나? 안 알려줘. 넌 뭔데?
아, 나, 나 프로토스.
프로토스?
응.
오, 주종 나왔네.
다행히 주종 나왔지. 코라야, 테란이야.
테란이야?
응.
아씨, 나가, 빨리. 너 졌어.
왜? 뭐, 너, 너 능력 끝났잖아.
너 능력 뭔데, 근데? <laughs>
<laughs> 너 능력 이거로 끝이잖아.
아니, 너 뭔데?
<laughs> 존나 웃기네. 어?
너 뭔데?
알바야? 알바입니까?
아씨, 존나 짜증나네.
아, 이걸로 건물은 지을 수 있네. 얘네 건물 쓰- 지을 때 쓰면 되겠네.
아, 그래?
응.
적은가 보네? <laughs>
아, 씨발. 아, 들켰네.
적은가 보네.
아, 들켰다.
저거 맞아?
아, 들켜버렸네.
저거 아니지.
앙, 들켰디.
아, 능력 뭐지?
아, 근데 테란 빌드 어떻게, 어떻게 짜야 되지?
테란 아니잖아, 너. 진짜 테란인 척 하지 마.
아, 아, 말해버렸네.
아, 테란인 척 하지 마.
아, 씨.
테란 아니잖아.
아, 테란 맞아. 아, 너 뭔데?
나 저그.
저그?
어,
구라까지 마.
진짜야.
구라까지 마.
진짜라고.
정찰 가능.
저그라고. 능력 뭐지, 얘?
나 능력 뭔지 나도 모르겠어. 아, 이거구나. 아니야, 이거 능력.
어, 뭐야?
왜?
뭐, 너 어디야?
왜? 나 네 마음속.
좆됐다. 아, 좆됐다.
왜, 왜, 왜?
개좆됐는데, 진짜?
맹.
아, 뭐야, 테란이네.
뭐야, 너 저거야?
어.
아, 존나 정직하네, 씨발.
뒤져, 이 새끼야.
덤벼라. 덤벼라. 아, 씨발, 진짜 적당히 하이소.
<laughs> 적당히 하있어요.
뭐야, 이 실화.
뭐야, 이 아카데미 뭐야?
적당히 하이소.
조대호 개못하네.
아카데미 뭔데?
아, 씨.
어?
아, 에스씨비 제발. 건담형.
어, 씨발, 에스씨비 존나 세네?
나이스. 응, 존나 세. 응, 파.
와, 씨발, 파멘.
덤벼, 씨발.
와, 에스씨비 존나 세네?
덤비라, 마, 덤비라. 마, 덤비라, 쫄았나?
좆됐다, 이거. 아씨.
아, 니 뭔데 사드론이야?
어, 좆됐어. 사드론이야.
아, 미친년 아니야, 진짜. 사드론 아닌데? 이거 뭐지? 몇 드론이지? 두 드론인가 본데?
이십사 드론.
이십사, <laughs> 나 사드론 맞아.
맞아?
왜 이랭.
무슨 사드론 이렇게 늦어?
사드론인댕. 아, 정찰 잘못 갔어, 근데. 아씨, 좆됐네, 이거.
와, 나 컨 지렸다, 방금. 컨 본 사람. 야, 내 컨 본 사람. 소름 돋았지? 아, 어, 몇 마리가 오는 거야, 미친년이. 꺼져봐.
안 놓치지?
아씨, 좆됐다. <laughs>
나이가.
아니, 정차를 제대로 끝까지 가야지.
아, 씨, 병신이다.
아, 정찰 늦어가지고 온 거야?
아씨.
아, 거기 먼저 갔었어.
아씨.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솔직히 이거 아니야.
뭘 아니야, 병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인정 못해.
개 못한다, 너.
미친놈이네.
와, 이거 인정 못해, 나.
꺼져. 좀 있으면 끝내줄 테니까. 엘리 시켜줄게.
아씨, 좆됐다, 이거.
어? 앞마당을 먹어. 뒤질래, 진짜?
아, 왜 그래.
정신 못 차리네.
아, 앞마당 먹게 해줘.
근데 나 지금, 나 지금 못 가.
아, 앞마당 먹게 해줘.
아, 나 씨 너무 많이 잡혔는데, 근데 이거? 내가 지겠는데?
애씨 몇 마리 남았는데.
알바야?
쓰레빠야? 아, 알려줘. 에스씨 몇 마리 남았는데.
일곱 마리.
이거 말이? 나쁘지 않아.
이제 일곱 마리야, 이제 일곱 마리.
너 능력 뭔데, 근데?
나 능력 없어, 너 무능이야.
아, 무능이야? 아이, 무능력한 새끼야. 아유.
음, 그래도 이겨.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너.
무능으로 이겨버리면 수치심이 두 배.
<laughs> 응, 절대 안 주, 절대, 절대 못 이겨.
수치심이 이길 수 있어. 앞마당 맛있어?
졸라 맛있는데?
곧 파괴될 거니까 많이 먹어놔.
아, 봐줘, 좀만.
뭘 받았네, 씨. 사드론 먹었으면 뒤져야지.
아, 아, 진짜 좀만 봐줘. 나 지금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 말랑말랑해 보여?
좆됐다, 이거. 아씨. 아, 이거 초반에 끝냈어야 되는데. 아씨. 앞마당 안 먹냐, 너?
아마도 못 먹어, 지금.
앞마당 빨리 먹어. 같이 앞마당 먹고 시작하자.
기다려봐, 임마. 기다려봐라, 임마. 먹을 끼다, 임마.
아, 미네랄 부족하다고. 아씨. 존나 부족하네.
저글링 몇 마리 있어? 어, 뭐야?
저걸링? 두 부대.
아, 씨발, 진짜! 너 능력 두 개야, 너?
어? 무슨 소리야? 어떻게 능력이 두 개야?
아, 땡겨만 진짜.
어? 개소리, 개소리까지만 어떻게 능력이 두 개야?
아, 진짜, 씨.
<laughs>
빨리 말하기 다행이다, 진짜. 아.
아이, 개소리 하지마. 어떻게 능력이 두 개냐고.
야, 진짜 내가 멀티를 안 좋았으면 이거 끝났어.
뭐라고?
인정? 내 멀티 덕분에 이거 진짜. 정말 못했잖아.
뭔데, 능력이 뭔데?
암마, 그, 다리 건너가면은 눈이 죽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이 새끼 방풀이네, 씨, 새끼.
뭐야, 아, 씨.
두 마리 죽었으니까 알았지, 씨. 어떻게 알아.
드디어 할 줄 아네.
다리를 건너?
어? 성격 왜 이렇게 많아?
뭘 알아, 씨.
아, 개새끼, 이거, 씨발. 아, 진짜 졌는데? 진짜 졌어, 이거. 아, 저거 개사기네? 사드론하고
오버로드 부족하다, 씨발.
아, 능력 병신 같은 거 떠가지고.
아이, 뭐가 병신 같아.
나 스캠, 스캠 무한이야, 능력.
아, 씨. <laughs> 개 좋네.
<laughs> 개병신 같아, 아.
개 좋구만, 뭘, 씨. 부럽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씨. 아씨, 매딩녀 나 걸로 가지 마라. 아, 존나 말안듣네, 진짜, 씨.
아, 존나 웃기네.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나가, 병신아.
안 나가, 내가 이겼어.
<clears throat> 나가라고.
야, 홍일이 아까 나한테 걸었는데? 홍일이한테 치킨, <laughs> 홍일이한테 치킨 얻어먹어.
아닌데, 나 안도한테 걸었는데?
<laughs> 개꿀띠.
당신 새끼 능력 똑같은 것밖에 눈치 없어.
<laughs> 나도 저, 내가 제일 족같아, 지금.
아, 홍일아, 나 못 믿어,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게임.
당연히 믿지.
아, 믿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안도 따기 족갈라버려.
그럼 나한테 건 거야?
아니.
<laughs> 미친년이네. 아, 말이 미친년아, 그거 하지 마.
아, 왜 안 죽냐? 나 여기 입고 있는데? 별로 어이없네.
십 분마다 한 번이야. 아, 너 위에 그거 있잖아, 시간.
아, 그래?
시간 있잖아, 위에.
너 어떻게 저렇게 잘 알아?
나?
어.
한 번 해봤어.
아, 한번 해봤어?
어, 그때 김홍이랑 같이 했었어.
아, 진짜?
나랑?
아, 멀티 먹어야 되는데?
어, 그때 했었잖아.
나 이런, 나 이거 처음 해봤는데?
랜능크 하다가 그래서, 너 아니냐? 이거 하다가 그래서 재미없어서 우리 렌타리로 넘어갔잖아.
너 제대로 못했네. 제, 제대로 안 했네.
아, 렌타디가 재밌지, 근데.
이게, 이게 스타, 스타 중에 제일 재밌어, 이게.
김홍이 했었어. 그때 오샘이랑 나랑 이렇게 했었어.
뭐야? 아, 십 분마다 한 번이었어? 아씨.
아,
야, 빨리 지금,
개 오바 세바야.
대영아,
지금, 야, 사 분 남았어. 빨리 다리 존나 건너.
오케이, 오케이.
대영아,
어?
구보하고 있어?
그 뭐하니?
구보.
그거 할 시간이 없어, 나.
<laughs> 그래, 올 거지?
어, 씨발.
다음 주 토요일 날?
잠깐만, 잠깐만. 아, 말 걸지 마. 니 안도 편이지.
<laughs>
아, 존나 야같네.
근데 왜 이렇게 물량이 안 나와?
아, 씨, 사돈 당했어.
아야, 컨트롤이 안 돼.
씨에스가 없. 아니, 나 그리고 존나 나, 나 씨에스가, 아, 씨에스래. 아, 대가리 빠가갔어. 아니, 에스씨비가 두 마리가 그거였어. 없었어.
두 마리가 없는데 다 드론을 당했다고?
어.
그럼 게임 진 거 아니야?
근데, 근데 버티더라. <laughs> 상대가 워낙 애니멀이라.
와, 그 상황을 버텼다고?
어, 버텨지던데.
대단하네?
야, 그 정도면 그냥 버틸 수 있지.
그러면 지금 안도가 없어. 이미 졌다고 봐야 돼.
<laughs> 아, 솔직히 맞다, 이건. 네가 졌어, 이건.
왜?
일꾼 두 마리를 다 드론을 막았다고?
<laughs> 근데 십이 드론 같은 사 드론이었어.
내가 진 거라고. <laughs>
존나 늦게 와.
아, 근데 어쩔 수 없었어.
아, 저 꺼져. 한 빼줘, 한 빼줘.
어?
한 빼줘.
야, 네 본질에 왜 이렇게 없냐?
아, 씨발, 진짜.
일꾼 몇 마리야, 씨발, 실화야?
뭐 능력인가 보네.
야, 한 판 이상이지?
어? 아, 야, 잘 먹을게.
아, 존나 빡치.
잘 먹을게.
에이피엠 백사십다리 새끼한테, 씨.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아.
하지 마.